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휴일 보내셨나요? 오늘은 바람은 좀 차갑지만 그래도 햇살은 비교적 따뜻한 그런 봄날씨 같은 날이었습니다. 돌아오는 주에는 날씨가 조금 포근해진다고 하니까요. 그동안 조금 미뤄뒀던 다육이 관리도 이번 기회에 바짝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큼지막한 얼굴을 지닌 미리네 오랜 묵둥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생장점이 진한 검은빛을 띠는 보라로 물이 드는 예쁜 아이죠. 이렇게 물듦도 너무나 예쁘고요. 로젯도 꽃처럼 예쁜 미리네 얼큰이 사이즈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오래 묵혀주면 묵혀질수록 가운데 생장점이 더 진한 검보라로 물이 드는 특징이 있는 아이입니다. 요즘 아무래도 검은 라인의 아이들이 유행이다 보니 요 미리네도 다시 한번 주목을 받기 시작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농장에서 나오는 가격 자체도 요즘 많이 올랐더라고요. 요 아이들 제가 예전에 들여온 아이들이지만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보내드려 볼게요. 미리네 큼지막한 얼큰이 사이즈 아이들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10에서 11cm 정도로 가격 대비 큼지막한 얼굴을 자랑하는 아이들입니다. 미리네 묵둥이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뮤엘레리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동글동글한 입장도 매력적이고요. 목대도 이렇게 오래 묵어진 아이들이라서 목질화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시죠. 이 아이들은 이보다 훨씬 더 진한 핑크로 예쁘게 물이 올라오는 아이들이에요. 물듦이 예뻐서 정말 한때는 굉장히 거만한 몸값을 자랑했었는데 요즘은 요만한 사이즈에 요만한 얼굴을 지닌 아이들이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네요. 정말 그야말로 대중적인 인기로 이제 여러분들 곁으로 돌아온 뮤엘레리, 그렇지만 고급스러움은 여전히 간직하고 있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랜 묵둥이 뮤엘레리, 이 아이는 이렇게 목대가 잘 형성되는 아이이기 때문에요. 목대가 있는 조금 긴 목이 긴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시면 그야말로 하나의 작품처럼 연출이 가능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뮤엘레리 오랜 묵둥이 아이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12에서 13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그야말로 핑크핑크한 물듦이 너무나 고급스럽고 예쁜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뮤엘레리 오랜 묵둥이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화사하게 예쁜 블레이즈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그야말로 손톱도 너무나 멋지고요. 잎장이 맑고 투명해서 고급스러움이 한 몸에 묻어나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안타까운 점이 있다면 이 아이는 실물보다 영상에 담겨진 모습이 조금 덜 예뻐서 많은 분들에게 호응이 조금 덜한 것 같아서 제가 이 아이를 볼 때마다 그저 가슴이 아플 따름입니다. 하지만 실물이 영상에 담긴 모습보다 두 서너 배는 더 예쁘다고 생각하시고 주문 주시면 결코 실패하지 않으신다고 제가 장담 드리고 싶네요. 블레이즈라는 아이 이렇게 보시면 손톱 끝으로 올라오는 물듬도 너무나 예쁘고요. 화사하게 맑게 물이 올라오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묵혀지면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을 온몸으로 발산하는 블레이즈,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 2만원에 준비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맑고 투명하게 예쁜 블레이즈는 오늘 판매 가격 2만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속 요 아이들은 마왕이라는 아이들입니다. 보시는 수량 이렇게 6아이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 요 6아이가 판매가 되고 나면 요 마왕이 당분간 농장에서 입고가 어려울 것 같아요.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 제가 거의 다 빼왔기 때문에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작아졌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은 요 사이즈의 요 가격 마왕을 만나시기가 어려우실 듯 해서 한 번 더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조금 기다려 주셔야 요만한 사이즈의 가격 아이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마왕 손톱도 너무나 멋지고요. 라인도 멋스럽게 물들어가고 있는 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요 마왕의 경우는 정말 작년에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와 돌풍을 일으켰던 그런 아이라고 보셔도 돼요. 손톱이 정말 너무나 멋스럽고 카리스마가 넘치는 그런 아이죠. 아직 사이즈가 조금 대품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크면 클수록 요 이름이 마왕이라는 이름값을 할 만큼 카리스마가 작아도 넘치는 그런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왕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6아이 이렇게 남아 있고요. 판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꽃단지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로젯이 그야말로 촘촘하게 코사지처럼 형성되어 있는 꽃단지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역시 진한 보라로 물이 드는 아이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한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물이 올라오고 있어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아래 잎장부터 이렇게 보랏빛으로 진한 건보라로 물이 올라오면서 전체적으로 진한 건보라로 물이 올라오는 그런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잎장 정말 촘촘하고 사이즈도 좋고요. 로젯도 풍성한 요 꽃단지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요, 대략 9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풍성하기 때문에 키우시는 재미가 쏠쏠하지 않을까 싶네요. 요런 아이들 조금 둥그런 화분에 멋스럽게 배치하시면 그야말로 한 송이 꽃처럼 예쁘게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아이들이죠. 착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는 그야말로 예쁨이 가성비 갑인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꽃단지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꽃단지입니다. 칼리버 자연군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잎장에 여성스러운 웨이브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모두 3, 4두 정도 되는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이 아이 역시 진한 건보라로 이렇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끝에 잎장부터 검은 보라를 띠면서 물이 예쁘게 올라오는 그런 아이. 이 아이는 유튜브, 다육이 유튜브를 즐겨 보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그렇게 흔한 개체의 아이가 아니에요. 유튜브 영상 이곳저곳에서 아마 판매하는 곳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아마 저희 날개다육에서 거의 독점으로 판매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야말로 희소성 면에서는 최고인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거기다가 요즘 이런 자연군생 정말 더더욱이 찾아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이 아이들 보시는 것처럼 3, 4두 정도 되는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받아보셔서 조금 입구가 넓은 화분에 넉넉하게 심어 놓으시면 가을쯤이면 정말 멋진 자연군생 대품으로 보랏빛 물듦의 향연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데요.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이 아이는 정말 잎장의 웨이브가 독특한 매력을 지닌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칼리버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여성적인 로젯의 아르테미스 소개시켜 드릴까요? 이렇게 보시면 핑크빛 라인을 그리면서 여성적인 로젯을 지닌 아르테미스라는 아이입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도 매력이지만 핑크빛 라인이 정말 귀엽고 샤방샤방한 그런 느낌의 아이인데요. 아르테미스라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데요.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로젯이 정말 화사한 꽃 같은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라인이 핑크핑크하게 올라오기 시작했고요. 이제 조금 지나면 전체적으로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자꾸만 눈이 가지 않을까 싶네요. 아르테미스 꽃처럼 예쁜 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르테미스예요.
샹그릴라라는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은 알갱이가 정말 구슬처럼 너무나 예쁘게 생겼고요. 물듬도 알록달록 빨갛게 물이 올라오면 그야말로 작은 알사탕 같은 그런 느낌의 아이들이죠. 요 샹그릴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요즘 이 샹그릴라가 농사를 짓는 농가가 많지 않아서 사실 찾아보기가 조금 어려운 아이들이 됐어요. 저희 매장에서도 이렇게 지난 가을에 입고가 됐었는데 이렇게 매장 한쪽에 이 아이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길래 오늘 한번 영상에 담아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샹그릴라 물듬 너무나 예뻐서 많은 매니아층에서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이고요. 이렇게 목대도 잘 형성되어 있는 이 아이들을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이 아이들 목대가 조금 있는 화분에 매치해서 심으시면 그야말로 달콤한 알사탕 같은 느낌의 그런 느낌으로 키우실 수 있기 때문에 예쁘게 키우실 수 있는 가성비가 좋은 그런 다육이죠. 한때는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찾으셔서 농사를 짓는 농가도 많았는데 요즘은 요 샹그릴라 조금 찾아보기가 어려워서 저도 조금 안타까운 그런 아이들입니다. 빨갛게 물이 올라오면 너무나 예쁜 이 샹그릴라 오늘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리고요. 수량이 보시는 것처럼 6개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 주셔야 만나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샹그릴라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와인피치라는 아이들입니다. 오늘 제가 이 아이들을 준비한 이유는요, 얼굴에 모두 살짝살짝 다 금기가 있어서 영상에 담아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볼까 해요. 이 와인피치의 경우는 물듬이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많은 분들이 한때 굉장히 매니아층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그런 아이인데, 와인피치 금기가 있는 아이들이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4에서 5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사이즈가 크지는 않지만 살짝살짝 금기를 먹고 있기 때문에 키우시다 보면 정말 예쁜 금으로 가지 않을까 싶네요. 물듬도 너무나 예쁘고요. 거기다 아가도 굉장히 잘 다는 아이이다 보니 이 아이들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키우시는 재미가 제법 쏠쏠하지 않을까 싶네요. 와인피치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파랑새입니다. 이 파랑새는 그야말로 핑크핑크하게 예쁜 물듬을 자랑해서 파랑새라기보다는 핑크새라는 <laughs> 이름으로도 따로 불리기도 하죠. 오늘 이 얼굴 야무지게 생긴 파랑새를 판매 가격 5,000원에 소개시켜 드려 볼까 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가격 대비해서 제법 괜찮은데요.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예쁘고요. 분가루 너머로 보이는 핑크핑크한 물듬도 수줍게 예쁜 파랑새. 이 파랑새는 정말 꾸준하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그야말로 다육이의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네요. 오늘 이 예쁜 가격 대비 야무지게 생긴 파랑새를 5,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파랑새는 오늘 5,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마빌레 소개시켜드립니다. 오랜 묵둥이 아마빌레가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입고가 되었네요. 정말 핑크핑크한 물등과 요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멋스럽고요. 요 아이는 살짝 동양적인 매력도 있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수줍은 아가씨 같은 그런 아이의 느낌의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빌레가 이렇게 짱짱하게 묵혀지려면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리는데요. 요 아이들 오래 묵혀졌다는 느낌이 온몸으로 느껴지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빌레 거의 대품 가까운 얼큰이 사이즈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요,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아마빌레 묵둥이 아이들 정말 핑크핑크한 물듬이 사랑스럽고 예쁜, 거의 다 환엽 스타일이라서 너무나 고급스럽게 예쁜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드려봅니다. 아마빌레예요. 세인트루이스 금 3두 군생입니다. 보시는 아이 이렇게 얼굴 하나하나에 금이 복륜으로 정말 잘 들어가 있는 세인트루이스 금 3두 군생 한몸 아이를요, 오늘 정말 특별한 가격, 판매 가격 10만원에 준비해봤어요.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주문 주셔야 이 아이는 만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제법 좋은데요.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6에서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7cm 조금 넘어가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인트 루이스 금 얼굴 하나하나 어디 하나 금이 빠지지 않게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이고요. 오늘 이 아이는 주문 주시면 부득이 화분이 조금 무거운 관계로 식물만 뽑아서 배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세인트 루이스 금 3두 군생 한몸 아이 오늘 판매 가격 10만원이고요. 이 아이가 10만원에 요 얼굴 3개를 금이 들어가 있는 이 세인트 루이스 금 구입하시는 거는 거의 뭐 농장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야말로 돈 벌어가는 상품이니까요. 빠르게 주문 주시면 좋겠습니다. 세인트 루이스 금 3두 군생 한몸 10만원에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환엽 블랙퀸 대품 아이입니다. 오랜 묵둥이 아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오래 묵혀져서 잎장도 촘촘하고 로젯도 완벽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죠. 그냥 화분에 앉혀 놓아 주시면 그야말로 그냥 그대로 작품이 될 것 같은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품 사이즈라서 사이즈도 대략 13cm 정도로 제법 큼지막한 이 아이 오늘 판매 가격 2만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이 아이 사실은 작년에 판매 2만원 할 수 있도록 1년도 더 전에 제가 받은 아이인데 저와 함께 1년 넘게 같이 동고동락했지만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빠르게 주문 주셔서 선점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환엽 블랙퀸 대품 사이즈 아이 오늘 2만원에 단품 구성되어 있습니다. 빠른 주문 부탁드려요. 레오파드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레오파드는 이름처럼 이렇게 보시면 호랑이 무늬처럼 물이 드는, 호피 무늬처럼 물이 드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 잎장이 보시면 호피 무늬처럼 이렇게 물이 올라오고 있죠. 이 아이가 물이 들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스러운 아이라서 한때는 이 아이가 굉장히 거만한 몸값을 자랑했었습니다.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보통 4, 5만 원 정도 이렇게 했었는데 이번에 정말 착한 가격으로 이 레오파드가 입고가 되었었죠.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레오파드, 수량이 제법 많이 입고가 됐었는데 이렇게 모두 판매가 되고 9아이 정도 남아 있어서 한 번 더 소개를 시켜드려요. 물듬 너무나 고급스럽고 독특해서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았던 레오파드. 요즘은 농사를 짓는 농가가 많지 않아서 이 아이도 거의 개체수가 많지 않은 그런 아이 중 하나가 되었네요. 레오파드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 8,000원에 준비된 아이들 사이즈는요. 사이즈 대략 7에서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레오파드 이제는 귀한 개체가 된 아이, 그야말로 호피무늬처럼 물이 드는 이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시뮬란스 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시뮬란스는 잎장의 웨이브도 너무나 멋스럽고 예쁘지만 보랏빛 물듦도 굉장히 독특하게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역시 머리 하나에 2, 3만 원 할 정도로 굉장히 고가의 아이였는데 이번에 정말 착하게 입고가 됐어요. 이런 군생 아이들이 3, 4두 정도 되는 군생 아이들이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시뮬란스는 이렇게 보시면 잎장에 웨이브가 정말 독특한 매력을 지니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여성적인 느낌도 있으면서 우아한 그런 아이죠. 시뮬란스 보랏빛 물듦이 너무나 고급스럽고 사랑스러운 아이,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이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8에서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시뮬란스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화사하게 예쁜 러우 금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얼굴에 복륜으로 금도 잘 들어가 있고 그야말로 핑크핑크하게 화사해서 예쁜 요 러우 금을 오늘 판매 가격 6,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러우 금의 경우는 요 정도 얼굴 아이들이 보통 시중에서는 판매 7, 8,000원 정도 이렇게 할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뭐 물론 하나인 아이들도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두 개 정도씩 이렇게 분지를 시작하고 있는 그런 얼굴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다니 정말 가격이 착하지 않을 수 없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모두 이렇게 복륜으로 금도 예쁘게 잘 들어가서 너무나 화사한 물듦을 자랑하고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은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러우금 오늘 6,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된 아이들, 정말 화사한 꽃같이 예쁜 그런 아이네요. 러우금을 오늘 판매 가격 6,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러우금이에요. 원종 모건뷰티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아이 제가 여러 번 영상에 담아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소개를 시켜드릴 때마다 이 아이 꽃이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향기가 정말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드디어 저희 매장에서도 꽃이 피기 시작하려고 이렇게 끝이 꽃 색깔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작은 꽃망울이 그야말로 폭죽 터지듯이 얼굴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꽃이 핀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예쁠지. 거기다 향기까지 좋아서 그야말로 온 집안이 꽃향기로 진동을 한다고 하니까 너무나 멋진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네요. 지금쯤 받아보셔야 이 아이들 꽃피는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정말 작은 꽃이 별처럼 피어 올라오는 꽃송이처럼, 그 부케꽃처럼 만발하게 올라오는 원종 모건뷰티 오늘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아직 날씨가 춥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기저기서 봄 소식이 조금씩 들려오기 시작하잖아요. 여러분들 집에 조금 빨리 요 예쁜 봄을 선물해 보시면 어떨까요? 원종 모건뷰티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쪼록 다육이 관리 잘하시는 요즘이기를 바라면서 저는 내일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와 볼까 해요. 그럼 모두 따뜻하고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